네, 반갑습니다. 준이엔씨입니다. 이번에 그 보여드리는 영상은 지금 보시면은 이쪽 부분은 절단을 했고 지금 이쪽 부분은 절단해 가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까요? 이게 지금 기존 건물을 철거하고 터파기를 해가는, 해가는 과정 중에 지금 이렇게 이 부분까지 철거가 돼야 되는데 이게 건물하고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지금 절단 작업하러 왔습니다. 파이는 이백 파이로 지금 절단하고 있고, 오른쪽 부분은 한 일 미터 정도 되면은 절단하면 저기 보시면은 저기 밑에가 그 예전에 옹벽으로 쳐졌거든요. 아니, 저기 옹벽이 아니라 저기 경치돌로 싸가지고 해놓은 거고, 이쪽 부분은 옆에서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보면은 예전에 건물이 반지하식으로 있다 보니까 한 이 미터 정도 나오네요. 저기 그쪽만 불, 분리하면 이쪽 부분은 뭐 사용한다고 하니까 분리 작업을 했습니다. 이게 뭐 와이어 쏘도 안 되고 뭐 커팅도 안 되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코아로 절단하는 방법밖에 없어요. 업무에들 참고들 하십시오. 준이엔씨였습니다.